안녕하세요. 실무영어 기말고사 대비 튜터 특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 일 차시 기말고사는 백 퍼센트 객관식이고요. 예, 이십오 문항입니다. 그래서 찰수윤 교수님께서 강의한 부분은 시험 범위에서 제외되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시험 범위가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기말고사가 좀 만만치 않은데 여러분 대학 기초 영어 기말고사 한번 보셨죠? 근데 비교적 어 이제 기존에 비해서 제가 느끼기에는 이번에는 비교적 어, 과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쉽게 내신 것 같아요. 제 느낌은. 그렇다고 해서 어, 여러분은 처음 보시는 거니까 예, 그래서 쉽지는 않기 때문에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어, 일 차시 일단 resume 작성하기에서는 이력서 쓰기죠. 저 항상 이 이제 이력서 작성 시 지켜야 할 기본 원칙은 항상 나왔었어요. 시험에. 예를 들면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인데 뭐 다 기본 원칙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객관식으로 내기 좋죠. 그래서 음, 꼭 숙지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그 이제 작성해야 할 항목들 중에서 그러니까 뭐 personal information 어디에 속하는지, 뭐 address, name, 뭐 telephone, personal information 속하겠죠. 그리고 뭐 summary of skills는 그러니까 어떤 것들인지, 뭐 education은 어디에 속하는지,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뭐 석사학위를 했고 뭐 고등학교 때 학점이 몇 점이었고 이런 건 education에 속하겠죠. 이런 것들 알아두셔야 되고요. 여기 전체에 대해서. 그리고 어 그러니까 summary of skills는 뭐 이런 대인관계 능력, 어떤 능력이 우수하다 이런 것들 summary of skills겠죠. 그리고 education에서 학위를 나타내는 약어 비에이는 이제 문학사의 약자고요. 뭐 엠에이는 문학 석사, 피에이치디는 박사 학위의 약자라는 것. 네, 여기 있는 것도 참고하시고요. 이제 사 차시 인터넷 서핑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주요 영어는 용어는 여러분 어, 강, 그러니까 시험에 항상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말하지 않더라도 주요 용어는 모든 차시에서 주요 용어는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터넷 영어 요 이제 사 차시에서는 그러니까 이 주요 용어 부분하고요. 그리고 인터넷 용어, 이렇게 축약된 언어 있죠. 이런 것들에서 항상 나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다 말씀 안 드려도 이렇게 뭐 인터넷 슬랭 해가지고 이 축약어 있죠. 에이에스에이피는 뭐의 약자인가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되게 많은데 음, 꼭 참고해 주시고 여기까지. 칠 차시 자료 수집하기 어, 당연히 어, 이 주요 용어 꼭 숙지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주요 용어 관련돼서 뒷부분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classified ads 유형별 광고인데 얘와 관련돼서 여기 또 있죠. classified ads 또는 classified, classifieds 이렇게 s 붙은 거 뭐 이런 것들도 다 유형별 광고다. classified advertisement. 그래서 이런 것까지, 그러니까 주요 용어 중요하고 당연히 주요 용어 관련된 내용이 왔으면 그것도 중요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음, 시험에 나왔었고요. 이런 이제 그 신문 경제면 읽기는 항상 여기처럼 그 해석, 요거 해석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뭐 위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또는 가로 넣기, 여기는 내용 중에서 일부 이렇게 가로를 해서 다음 가로에 제일 적절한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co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약자도 당연히 아셔야 되겠고 이런 지문이 있으면 해석 부분을 잘 음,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 해석을 일일이 다 하진 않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요 관련된 부분 강의 들으시면서 뭐 이렇게 노트 필기 하면서 들으셨죠. 그래서 이 가- 제가 이렇게 제시해드린 부분은 한 번 더 어, 해석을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뭐 경제면도 이렇게 광범위한데 그 중에서 그래도 제가 좀 이렇게 줄여드렸어요, 범위를. 그래서 이 부분도 해석이나 가로넣기 문제로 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요 전체에 대해서 해석도 해보시고 어, 내용도 잘 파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해석만 잘 하시면 예, 그, 뭐 가로넣기도 그렇게 많이 이번에는 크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해석을 잘 하시고 어, 이제 본문을 잘 숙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팔 차시 자료 수집하기는 이것도 요 신문 읽기죠. 신문도 항상 이게 헤드라인이 항상 나왔어요. 그러니까 특징적인 표현 방식이 있으면 익혀두도록 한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럼 이게 나 시험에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헤드라인의 특징적인 표현 방식 꼭 숙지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뭐 신문 기사, 그다음에 이제 국제 가전 제품 전시회, 씨이에스도 뭐 시험에 자주 나왔었어요. Consumer Electronics Show. 그다음에 뭐 등록, 온라인 등록 현장 등 여러 형태가 있고, 이런 뭐 전시회나 행사 때 등록하는 거, 또는 이제 전체 회의, 회의에서 뭐 분과별 유형별 회의 뭐 어떻게 되는지, 뭐 회의와 관련된 내용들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헤드라인 유형별 헤드라인 표현 방식, 헤드라인 여기 나왔죠. 그러니까 요 주요 용어와 관련된 그런 내용은 더 유의해서 보셔야 되겠죠.
헤드라인 보시면 현재 시제는 이렇게 현재 시제, 그러니까 지금 현재와 관련된 내용을 이렇게 에스를 붙여서 어, 현재 시제로 사용을 하고요. 과거 분사가 있다 그러면 이거는 과거에 있었던 일이겠죠. 이디를 붙으면. 그럼 부정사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뒤에 나오진 않지만 미래와 관련된 거예요. 예를 들면 Williams and 뭐 Sharapova to meet 하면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윌리엄스와 샤라포바가 미래 시제니까 만날 예정 뭐 이런 식으로 헤드라인이 잡힌 거죠. 그래서 여러분 어, 좀 응용을 해서 여기에 이제 제시된 예문이 아니더라도 여러분께서 어, 헤드라인인데 어, 과거분사 쓰였는지 현재형 쓰였는지 to부정사가 있는지 이거에 따라서 여러분이 이게 현재 일인지 과거 일인지 미래 일인지 그리고 이렇게 어, 헤드라인 해석하실 수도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헤드라인은 보통 이제 첫 글자는 대문자로 쓰죠. 이렇게 예, 대문자를 쓰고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아까 음, 여기 여기 CES 있었죠. 국제 가전제품 전시회 뭐 이런 부분에서 컨퍼런스, 예, 컨퍼런스 할 때 뭐 presenter는 발표자고요. moderator는 사회자라고 하고요. panelist 토론자라고 하고요. 뭐 전체 회의, 주제별 회의, 뭐 keynote speech 기조연설자, 뭐 keynote speaker, 어, keynote speech가 기조연설이고요. Keynote speaker가 기조연설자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용어도 잘 알아두세요. 여기도 시험에 매년 나왔었던 부분입니다. 그럼 십 차시 제품 설명서 읽기 부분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 이제 어, 어렵게 내면 어렵게 낼 수 있는 부분인데요. 제품 보증서, 어, 그 다음에 뭐, 이게 우리 애프터 서비스라고 하는데 사실 그거는 엉터리 영어다. 원래는 after sales service라고 되어야 한다. 예, 상품 판매 후 서비스로. 뭐, 그리고 뭐 일련 번호, 사용 설명서, 그리고 문제 해결, 고장 수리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주요 용어 잘 보시고요. 음, 주요 용어 관련된 부분 좀 더 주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제품 설명 실제 사례 같은 걸 이렇게 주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설, 해석이나 뭐 가로넣기나 이런 뭐 이렇게 주요 용어에 대해서 어, 해석 뭐 이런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어, 제가 이렇게 드린 요런 본문은 한 번 더 좀 확인해 주시기 바래요. 이런 본문에 대해서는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 차시 계약서 및 설명서 보시면 이 부분도 이게 좀 난이도 있게 많이 나왔던 부분이에요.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보험 관련된 부분은 뭐 이런 식으로 뭐 policy 보험 증서고 coverage 보험의 보장 범위고요. Waiting period 하면은 보험 가입하고 효력이 발생하기 전까지 기간이고요. 프리미엄이 보험의 납입금, 매월 이렇게 보험료 내잖아요. 그걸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이런 용어도 뭐 당연히 아셔야 되겠고요.
이게 좀 어려운 이유가 해석을 정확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여기를 딱 읽으시고 아, 보통 이렇게 나와요. 이제 뭐 보험에 어, 이 본문에서 말하는 이 보험의 뭐 이제 적용 범위가 아닌 것은 이라던가 뭐 이제 이 보험 내용이 일, 이, 삼, 사 중에서 어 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만만치 않거든요. 이 부분은 좀 어렵게 나오는 부분이라서 내용을 숙지하고 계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 내용을 잘 해석을 잘 하시면 이 해석과 반하는, 예. 그래서 해석을 굉장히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보험이니까 내가 보험 혜택을 받는지 받지 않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예, 이쪽 부분 해석 정확하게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십이 차시 호텔 항공편 예약하기. 이 부분도 어 뭐 모든 차시가 다 이제 시험에 나오는데 이제 호텔 예약, hotel reservation 또는 부킹도 예약이라는 용어를 쓰죠. 그다음에 취소는 어떻게 하고 이제 공항, 이렇게 비행기, 항공 여행과 관련된 정보 여기 잘 익혀두도록 하자. 뭐, 뭐 나오겠다는 말이겠죠. 그리고 뭐 일정표, 그다음에 유류 뭐 할증료. 예. 그래서 이제 예약이나 투숙을 할 때 뭐 이런 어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surcharge 추가 요금 이런 것도 이제 옛날에 기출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 잘 숙지해 주시고 그리고 호텔 예약할 때, 예, 호텔 예약할 때 뭐 부대시설 이용료 뭐 이런 이제 용어다. 이런 거는 부대시설 이용료라는 용어다. 예, 내용 잘 숙지해 주시고 이제 room information, room 정보 있었고요. 뭐 유무선 인터넷, 뭐 작은 보험. 그래서 이렇게 읽어 읽다 보시면 혹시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꼭 찾아보셔서 아니면은 이제 강의를 하셨으니까 음, 강의 내용을 보시거나 여러분 노트 필기한 부분 잘 보셔서 예, 잘 확인해 주시고요. 어, 이거는 complimentary 하면 무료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료로 주는 이제 water, 물. 이제 우리가 호텔 가면은 물 무료로 주잖아요. 그 얘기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호텔이나 이제 reservation term 용어죠. 텀이 용어. 여기 있는 거 요 용어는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전체 용어 잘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항공권 예약과 탑승. 지금 이제 호텔과 관련된 페이지가 굉장히 많죠. 시험에 되게 많이 나왔던 부분이 많기 때문에 예, 굉장히 많은데 잘 숙지해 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이제 항공권 관련돼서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 호텔보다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호텔권 관련해서 이런 용어 같은 것도 잘 알아두시고요. 전체.
네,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용어도 어, 이런 용어들 시험에 꼭 나오는 부분이니까 잘 숙지해 주세요. 그 다음에 십삼 차시 식당 및 아파트 광고 읽기. 여기도 어, 이제 주요 용어 잘 보시고 어, 그리고 이 주요 용어는 꼭 시험에 나온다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요 용어 관련된 뭐 실제 광고, 어, 제가 제시해드린 부분이라도 꼭 이렇게 요런 이렇게 한번 해석도 한번 다 해보시고, 예, 꼭 잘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부분도 어, 잘 보시고요. 해석도 잘 해보시고요. 네, 요런 부분. 음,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은 매년 나왔는데 이렇게 내용을 보고서 뭐 이렇게 일치하지 않는 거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저녁 식사는 뭐 일곱 시 이후에 제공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하면 틀리겠죠. 다섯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석만 잘 하시면 뭐 문제 풀 수 있는 어, 그런 내용들이고요. 혹시 모르는 단어가 있다면 꼭 사전 찾아보셔서 내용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좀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파트 뭐 임대 광고 읽기, 예, 뭐 샘플 하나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어, 뭐 부동산 관련, 리스 관련, 임대 관련 그런 용어들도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십사 차시 해외 파견으로 갈까요? 그래서 이제 거의 뭐 마지막으로 가네요. 이제 교통편 요런 거 이제 잘 알아두시고요. 예. 그래서 뭐 디엠브이 하면은 자동차 운전면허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곳이고, 예. 그래서 해외 파견에서는 뭐 운전면허 관련된 거 매년 출제가 됐었어요. 뭐 나머지도 물론 출제가 됐었는데 이 부분이 좀 난이도 있게 출제가 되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주소는 이렇게 좁은 장소 먼저 나오죠. 예. 여기는 주명, 넓은 장소가 맨 뒤에 오고 여기 우편번호, 예, zip code죠. 그리고 도로명, 예, 도로명도 숙지해 주시고요. 주명도 매년 이제 뭐 잘 나왔어요, 시험에. 다음 중 뭐 주명이 잘못된 거. 예를 들면 뭐 캘리포니아가 씨에이잖아요, 약어가. 만약 씨엘로 해서 다음 중 뭐 잘못된 거. 이런 식으로 제가 예시를 들어드렸는데 이런 주명의 약자 음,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통표지판 traffic signs라고 하죠. 교통표지판. 또 운전면허에서 이제 항상 뭐 운전면허 D 이런 거 작성하기 이런 부분도 이제 어 나온 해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좀 여러분 해석을 다 해보시기 바래요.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지, 어떨 때 이런 걸 쓰는지, 예, 강의 부분도 잘 보셔서 이 부분 한번 꼭 숙지해 주시고요.
마지막이네요. 벌써 십오 차시 해외 파견 은행. 그래서 요, 어, 이제 주요 용어 보시고 주요 용어와 관련된 부분. Checking account, 이제 미국에서 개인이 좀 이렇게 수표를 발행할 수 있는 계좌죠. 예, checking account. 예, 또 checking account가 뭔지 실제 checking account 이제 어, 예시를 준 거죠. 그래서 예, 뭐 이런 것들 한번 여러분 뭐 사전도 한번 찾아보시고 예, 요 용어도 잘 숙지해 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요거 하나만 예시를 들었는데 나머지도 다 알아, 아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병원, 병원에서 자주 사용하는 용어인데 이것도 시험에 뭐 매년 뭐 나왔었어요. 빠지지 않고 병원 시설 이름뿐만 아니라 질병 관련해서도 예, 꼼꼼히 어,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제가 일 차시부터 십오 차시까지 한번 훑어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이 제시, 그 자료에 제시해드린 부분이라도 여러분 너무 시간이 없다면 꼼꼼하게 좀 공부해 주시고요. 어, 그렇지 않더라도 어, 좀 시간이 있, 있으시면 이 관련된 부분 좀 더, 예, 공부해 주시고요. 기말고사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이제 기말고사 일자에 음, 다음 주에 이제 실무영어 첫 시간이더라고요. 열두 시. 제가 열두 시부터 시험 끝날 때까지 컴퓨터 앞에 대기하고 있으니까 혹시 어떤 문제가 생각이 생기면 어, 학교 제가 이제 컴퓨터 문제는 이제 학교로 어차피 전화를 주셔야 거기서 시간을 연장해 주시, 드리거든요. 그래서 학교 전화번호도 꼭 저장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요 시험 문제 관련돼서 혹시 궁금한 점, 뭐 제, 뭐 뭔가 이제 뭐 오류가 있다던가, 뭐 시험 보시다 어떤 문제가 생기고 뭐 학교 전화 안 받고 그러면 저한테라도 전화 주시면 어 제가 대기하고 저도 함께 어 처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